그래서 저는 이제 하루 종일 뭐 사람들 만나고 뭐, 뭐 여기저기 막 다니고 이제 지쳐갖고 집에 와서 쓰러져 자면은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 보면 다섯 시, 여섯 시인데 안 자고 이렇게 엎드려서 제 휴대폰을 놓고 계속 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쳤냐, 지금 잠을 안 자고 뭐 하는 거냐 그랬더니, 아니 사람들이 이렇게 지지하는 사람들 또 뭐 이런 것 좀 잘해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고맙습니다라든지 뭐 잘하겠습니다라든지 잘 챙기겠습니다. 아니 뭐 답을 해줘야 하는 것이지, 어? 이분들이 다 유권자인데 아니 이렇게 자발적으로 어, 문자가 들어오는데 거기에 대해 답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선거운동이 어디 있냐. 그러면서 잠을 안 자고 완전히 그 저 날밤이 바뀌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했었습니다.
김건희 씨 얘기 좀 해봅시다. 어, 법무부 장관에게 막 문자 보내고 막 자기가 대통령처럼 막 자기 수사 막고 이런 정황이 연속 보도됐는데 어제 후속 보도로 김건희가 문자 보내던 그 시점에 윤석열이 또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통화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어제 제이티비씨 보도에 따르면 김건희 씨가 박성재 전 장관에게 문자를 보낸 전후로 윤석열이 여러 차례 박 전 장관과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 차례. 그중에 보니까 이원석 총장이 이제 디올백 전담팀 만들라고 하니까 윤석열이 박 전 장관에게 전화를 했는데 아주 길게 돼 있어요.
네.
보니까.
그렇습니다. 이틀 뒤인 오월 사일 오전 아홉 시 삼십육 분에 윤석열과 박성재 전 장관이 약 한 시간 십오 분간 통화했다고 합니다.
연애하나? 한 시간 십오 분간. <laughs> 뭐 이렇게 길게 통화를 해.
그러게요. <laughs>
이거는 연애할 때 헤어지고 나서 아쉬워가지고 전화 붙들고 잠들 때 시간 아닌가?
맞습니다.
자, 그리고 수사 막으려고 서울중앙지검장 자르기 바로 전날도 통화를 했네.
그렇습니다. 오월 십이일 인사 바로 전날에 윤석열은 박성재 전 장관에게 총 네 번에 걸쳐서 전화를 했고 사십이 분간 통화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아, 이것도 그 연애할 때 하는 건데.
참 이상합니다.
<laughs> 하루에 막 네 번씩 통화하고.
<laughs>
자, 그리고 김건희 씨가 이제 요 앞에 보도가 됐던 검찰 상황이라면서 막 그 글 보내고 법무부 장관 당신, 당신 일 해야지 이런 뉘앙스로 글을 보낸 그날도 또 통화를 했네.
네. 그렇습니다. 오월 십오일 오전 여덟 시 십이 분쯤 약 십 분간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통화 많이 했네.
아침에도 하고
밤에도 하고 한 시간, <laughs> 한 시간 십 분은 진짜, 야,
한 시간이나 하고 하루에 네 번 통화도 쉽지 않습니다.
야, 이거 보통 일이 아닌데요. 예.
좋았나 봐 서로. 자, 그리고 이 일이 있기에 앞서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 전담팀 꾸리기 전에 서울중앙지검이 이제 도이치 그리고 디올백 수사를 물밑에서 하고 있을 때, 저 일이 있기 전이죠. 윤석열이 서울중앙지검장을 따로 불러서 만났다는 보도도 있네요.
그렇습니다. 제이티비씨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일월 저녁쯤 윤석열이 송경호 중앙지검장을 대통령 안가로 불러들였다고 당시 사정라인에 있던 관계자가 말했다고 합니다.
음. 그 대통령이 자기 부인 수사를 하고 있는 서울중앙지검장을 출입 기록이 안 남는 안가를 불러서 따로 만났다. 그 자체가 다른 정권에서는 발칵 뒤집어서 그 자체로만 탄핵한다는 소리가 나올 일이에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그 전후로 검찰이 김건희를 털어주려고 해도 나와서 조서라도 받아야 되는데 김건희 씨가 그때 서면 보내고 땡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검찰 내부에서 아니 털어줄 때 털어주더라도 소환이라도 한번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소리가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그런 보도가 있었고, 근데 그때는 또 디올백이 터져가지고 총선에 악영향을 준다고 김건희 씨가 공개활동을 전혀 못할 때예요.
네.
몇 개월째. 그러니까 김건희 씨가 보기에는 안 그래도 밖에 못 나가고 짜증나는데 소환 조사를 받으라고? 짜증이 폭발한 거야. 그래서 용산에서 격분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제이티비씨 보도에 따르면 당시 중앙지검 수사팀 관계자는 용산에서 이재명은 구속 못 시키면서 왜 김건희를 조사하느냐는 격한 반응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건 이제 용산이라고 쓰고 김건희라고 읽어야 합니다.
네. <laughs>
<laughs> 아마 당시 김건희 씨가 윤석열을 쥐잡듯이 닥달을 했을 거예요. 야, 내 사건 어떻게 할 거야?
왜 나한테만 그래? <laughs>
<laughs> 야, 왜 맨날 술만 처먹고 빨리 안 끝내? 예, 그렇게 닥달을 닥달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서울중앙지검장 송경호 친윤이거든요.
네.
친윤 중에 친윤인데 나중에 잘렸지만 불러서 따로 불러가지고 안가에 또 술 한잔 주면서 야, 이거 잘 말아가지고 빨리 끝내 라고 했을 거라고 보이는 게, 왜냐하면 이날 이후로 소환조사 얘기 또 소환조사 얘기 나오면서 송경호 교체설 이런 거 있었거든요.
네.
싹 들어갔어요. 싹 사라졌어요. 그래서 끝낸 거예요, 그때. 그게 작년 일월이에요. 그렇게 정리를 했는데, 그런데 총선에 대패했네?
네.
총선에 대패하자 검찰에서 디올백 전담팀 이야기가 나오네?
그러니까 김건희 씨가 법무부 장관에게 내 수사 어떻게 할 거야 보내고 막 윤석열 계속 전화하고 그리고 서울중앙지검장 막 잘라버리고
네, 다 교체하고.
난리 법석을 떨어서 결국은 다 털어주게 만든 거죠.
네.
그러니까 대통령과 부인이 국가를 위해 쓰라고 위임한 그 강력한 국가 권력을 자기 범죄 덮는데 쓴 거예요. 이런 거는 사유화했다는 너무 고급스러운 단어고 지랄을 한 거죠. 권력을 사유화했다 너무 고급스러운 단어입니다. 이들에게는. 그냥 지랄을 한 거예요.
네.
그 강력한 국가 권력 가지고. 이런 사람들은 감옥에 쳐넣고 다시는 못 나오게 해야 합니다.
음, 맞습니다.
자, 그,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신선한 게 민정수석실인데 윤석열이 이제 후보 때 자기는 민정수석실 없앤다고 검찰을 통제하지 않는다고 막 그렇게 말했거든요.
맞습니다. 네.
저희가 뭐 검찰총장이니까 대통령이 검찰총장 역할을 했지 아예. 어쨌든 민정수석 없앤다고 그랬는데 이 시기에 민정수석실이 부과합니다.
그렇습니다. 오월 이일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어, 똘똘하네.
네. <laughs>
그러면서 등장한 게 김주현 전 민정수석이고, 그러니까 당시 민정수석은 윤석열, 김건희 입맛에 맞게 검찰을 통제하려는 역할을 했겠죠.
네.
그 시점에 그런 역할이 요구됐으니까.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내란 이후에도 윤석열 탄핵을 막으려고 역할을 했다든가 그런 역할을 했을 겁니다. 그 역할에 대해서 김주현 전 수석에 대한 내란 특검의 수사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네.
자, 근데 그 당시에 박성재 전 법무장관이 김건희 씨를 별명으로 불렀네?
그렇습니다. 노컷뉴스 보도에 따르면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휴대폰에 김건희 씨 번호가 김안방으로 저장돼 있었다고 합니다.
안방마님이라는 뜻이겠지.
네.
그럼 김건희 씨 휴대폰에 박성재 전 장관은 뭐라고 저장돼 있었을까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궁금합니다.
따까리.
따까리. 맞네요. <laughs>
따까리 다시 한번 봅시다. 출석할 때.
<laughs> 박따깔.
저거는 아마 저분이 하여간 화가 나서 저렇게 외쳤겠지만 기사가 나오면 나올수록 아유, 아주 적확, 적확, 적확한 별칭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김건희 씨 뉴스 좀 더 갑시다. 김상민 전 검사가 이제 검사 신분에 직접 나설 수 없으니까 그랬을 것 같은데 그 그림을 대신 나서서 구매한 강모 씨가 또 법정에 나와가지고 김건희가 좋아했다더라 이런 증언도 했어요.
네. 그림을 구매 대행한 강모 씨는 법정에 나와서 김건희 씨가 그림을 받고 엄청 좋아했다고 김상민 검사에게 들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상민이 자기한테 그렇게 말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이, 어, 그림 구매 대행자는, 음, 강모 씨라는 분. 자, 이 생각해보면 참 대단한 겁니다. 자기 부하잖아요.
네.
이 검찰 후배이기도 하고 또 부하이기도 한 사람이 김건희 씨한테 와가지고 뇌물을 주면서 저 국회의원 좀 시켜주세요. 그 뇌물을 먹나?
그러니까요. 네.
이거 쉽게 먹을 수 있는 뇌물 아니에요. 그거 뇌물을 먹나? 그걸 먹고 여기저기 전화해가지고 이 사람 국회의원 시켜주라고 명태균한테 전화했다는 거고.
네.
그러다가 하다 하다 안 되니까 결국 국정원을 꽂아주고. 이런 뇌물도 먹었는데 무슨 뇌물을 안 먹었겠습니까?
그렇죠.
김건희 씨는 식성이 참 좋았어요.
다 받아요.
모든 뇌물을 다 먹었을 거다. 이거 먹은 거 보면 압니다. 검사잖아요.
네.
검사. 현직 검사. 자기 남편의 부하. 근데 뇌물을 들고 왔어. 오케이.
그림이다.
<laughs> 이거는 보통 사람은 그렇게 하기 힘들어요. 절대.
네.
이런 뇌물을 먹었으면 안 먹은 뇌물이 없었을 겁니다.
십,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이제 디올백 영상이 공개된 거 아닙니까? 예,
십일월 예.
네.
그러니까 어, 두 가지 제 저도 기억이 나는데 두 가지 흐름이 동시에 있었어요. 국회는 어쨌든 계속 특검법을 발의하고 있던 상황이고 거부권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검찰에서는 이런 털고 가자.
그리고 대통령은 계속 거부권 쓰고 있을 때고, 예. 음.
조사, 서면 조사든 <clears throat> 서면 조사든 모든 조사를 해서 이 사건을 털자. 안 그러면 이 특검을 언제까지 막냐.
예.
왜냐하면 그때는 지금처럼 윤석열이 모든 걸 거부권을 행사할 할 거라고 생각하기는 어려울 때니까 어쨌든 털자 이런 분위기가 있었고 그게 합리적인 선택처럼 보였어요.
음. 예. 아하.
근데 그 당시에는 몰랐지만 윤석열이 안가로 불러들이고 격노하고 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수사 검찰이 무슨 소리야 수사를 어떻게 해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바뀌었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 윤석열이 직접 개입했다. 이게 이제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래서 중앙지검장을 안가로 불러들였다까지 나왔잖아요.
네.
네.
그러고 나서 한동훈 당시 비대위원장, 어, 일월 십오일부터 이십오일 사이에 어, 한 다섯 통 정도의 메시지를 서로 주고받았던, 이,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김건희 씨의 사과를 무시했다.
네.
음.
익십 사건이죠, 바로.
아, 예, 익십
음.
네.
사건이 이제 딱 터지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때쯤에 이때 이제 드디어 박성재가 등장을 합니다.
등장.
어, 당시에 공석이었던 법무부 장관 자리에
박성재 등판.
음.
일월 이십삼일에 박성재를 지명을 하게 되는데, 어, 고검장 퇴임하고 팔 년 정도 만에 공직으로
음.
네.
복귀를 하는데 이때 그 전직 법무부 장관이 한동훈이었으니까 또 그리고 검찰총장이 또 이원석이고 이 두 사람은 동기인데
음.
네.
박성재가 훨씬 선배잖아요.
음.
네.
이십, 이십칠 기 대 십칠 기죠.
그러니까 뭐 열 개 수 차이 난다고 그때 뭐 이례적이다 이랬었는데 이런 내용들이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면서 박성재가 분명히 작동을 하기 시작한다.
음.
음.
그러면서 최근에 나왔던 뉴스들까지 보면 박성재와 김건희가 다이렉트로 주고받았던 내용들. 그러면서 박성재 전화기 안에 봤더니 김건희가 김안방으로 저장이 돼
아,
그러니까 거의
있더라.
예.
김 안방이 뭐예요?
안방마님 이런 느낌인가 봐요.
안방마님 진짜.
안방마님이라는 뜻이 아니겠느냐.
윤, 윤석열은 윤 바깥방.
아, 바깥방.
바깥 양반, 바깥 양반, 예, 안사람, 안주인 뭐 이런 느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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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튼 김안방으로 저장이 돼 있었고 이렇게 되면 박성재는 법무부 장관에 취임한 이유가 이런 내용들 처리하려고 들어왔던 거 아닐까?
완전히 그래 보이는 거죠.
예.
김건희와 다이렉트로 어떻게 합니까? 연락처 알기도 힘든 자리인데요. 김건희 연락처를 안다는 것도 이상한데 저장까지 김안방이라고 해놓고 바로 대단히 전문적인 막 이런 분석한 거를 김건희가 보내고 왜 김명수 수사하지 않냐라고 하면 김명수 수사가 박성재를 통해 가지고 막 차자작 이뤄지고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그럼 박성재라는 이 나사는 왜 그 절묘한 시점에 법무부 장관으로 갈 수밖에 없었을 것인가? 그 입김은 누가 불어넣었을 것인가? 혹시 브이제로 김건희 아닌가?
음.
이게 퍼즐이 좀 맞춰지고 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부터 십오일 사이가 사실은 한동훈에 대한 그 분노가 극대화되던
음.
그렇죠. 익십 사건이 터졌을 때.
타임이고 마리 앙뚜아네트 사건이 터졌던 타임이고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박성재가 법무부 장관에 임명이 되는데 한동훈을 죽이기 위해서 사실은 박성재를 끌어들인 사건이었잖아요.
예. 아, 그러네. 어허. 음, 음.
그럼 박성재는 임무가 정확히 정해져 있는 거예요. 한동훈 밀어내라.
음.
사실은 이제 요 특명을 받고 들어왔기 때문에 안방마님의 그 지시를 정, 성실하게 따르기 위해서 박성재가 실제 옷 벗고 나서 팔 년 정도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끝발이 다 떨어져가지고 사실은 이 사람이 어디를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고민하는 그런 타임이라서 정말 이 영혼의 구-, 동아줄이 이렇게 딱 위에서 내려온 것 같은 느낌을 가졌을 거란 말이에요.
어. 어, 어. 음, 음.
그럼 이 사람은 무조건 충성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박성재라는 사람은 오로지 이 안방마님을 위해서 생존하는 사람으로서 그 자리에 왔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무엇을 할 것인가는 너무 뻔하고 완전히 무슨 꼭두각시처럼 김건희가 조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예, 예.
이게 너무 번-, 분명한 겁니다.
이렇게 보통 보면 그 김안방이라는
<laughs>
음.
그 거기서 나는 유추된 게 많은 것 같아.
너무 이상하지 않아, 이름이?
예.
이게 우리 흔히 이게 지금 김건희 관련된 대통령실 얘기를 하다 보면 옛날 그 궁중 암투 있었던 사극 있잖아요.
완전 그렇죠.
그런 내용처럼 보이고 뭐 예를 들어서 안방마님이라고 치면 안방마님 주변에 분명히 돌쇠들이 있습니다.
음흠.
마당새 돌쇠.
마당쇠, 돌쇠, 뭐 꺽쇠,
음.
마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예.
뭐 이런.
아,
<laughs>
지금 이제 박성재가 그런 역할을 했을 것이다라고 보는 게 그 며칠 동안 계속 뉴스 나왔던 게 그 오월에 있었던 김건희와 박성재가 서로 주고받았던 메시지들,
문자, 예,
예,
텔레.
메시지.
예.
근데 요 타이밍 때마다 윤석열도 박성재하고 제법 긴 시간에 통화를 합니다.
음.
맞습니다.
음.
그리고 오월 달에 <clears throat> 일월 달에 박성재를 등판시키고 그걸로 모자라서 말씀하신 그 문자가 있었던 오월 달에 누구를 등판시키는 겁니까? 김주현 민정수석을 등판시키죠.
김주현이 등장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그 우리가 농담으로 그 삼청동, 그 삼청동 로펌, 안가, 안가 로펌이라고 부르지만 이 로펌의 멤버들이 실제로 이것 때문에 투입이 된 거예요.
예. 음.
음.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지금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김주현을, 그러니까 민정수석실을 없애는 게 윤석열의 공약이었잖아요.
대선 공약이었죠.
그렇죠.
예, 그 공약을 지키지도 않고 민정수석실을 만들 때 뭐라 그랬냐면 민심 청취 기능이 취약하다.
예.
음.
음.
이 밑도 끝도 없는 이유를 갖다 대서 예, 민정수석실을 만들면서
그쵸.
그거를 이제 번역 번안해서 읽으면 동훈이가 우리 말을 안 들어요가 돼요.
그렇지.
네.
음.
아니 그리고 문, 저는 이 텔레그램과 관련해서 찌라시를 보낸 시간이 정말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음.
그게 오월 십오일인가 십육일인가 새벽 네 시에 보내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너무 무례한 시간 아니야?
김건희가 새벽 네 시에 보내고 윤석열 폰에서 똑같은 찌라시가 그날 아침 여덟 시에 보내져요.
음.
여덟 시는 윤석열이 안 일어났을 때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때 윤석열이 자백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음.
그러니까 윤석열이 그랬었잖아요. 아니 자꾸 놀아보면 그 저쪽으로 가면서 내 전화기로 막 뭘 해요.
어, 내 마누라가 이걸 뭘 하고 있더라. 어, 그러니까 김건희가
그러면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 미쳤냐? 잠 안 자고 뭐 하냐?
내가 봤을 때는 김건희가 새벽 네 시에 이 텔레를 이 찌라시를 보냈는데 박성재가 자느라고 여기는 답이 없는 거야.
음. 내신 자지 보통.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열받아가지고
어. 음.
대통령 걸로 다시 보냈다.
자기가 또 보낼 수는 없으니까 자기 남편 걸 꺼내가지고 야 남편 걸로 보내면 너 가만히 있을 거야?
음.
똑같은 걸 또 보낸 거예요. 그러면 사실 그 이후에 뭐가 있을 것이냐?
예.
박성재가 김건희에게 김안방마님에게 전화한 통화 내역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김안방이라는 사람의 이거 각종 수사라든지 법적인 이슈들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최고 법조 코스를 밟았던 사람들 아니에요.
아. 네. 네.
뭐 검찰총장 했던 대통령이 자기 남편이니까 그렇다 치고 그 외에 뭐 법무부 장관, 민정수석, 그리고 나중에 이제 심우정 검찰총장, 그러니까 검찰총장까지 쭈루룩 나서서 그 김안방 막아주려고 모든 시스템들이 작동했던 것 아니냐.
어, 그렇죠. 음. 음.
대한민국의 시스템이, 사법 시스템이, 수사 시스템이 김건희를 중심으로 돌았던 거예요. 지난 정권 내내 그랬던 거고, 무죄 방면을 못 시켜줘서 네 시간 동안 브리핑을 해대고 그냥 다 면책된다고 하고 적용법조는 없다라고 방어해주고 민정수석실이 동원되고, 어떻게 법무부 장관이 모르겠습니다.
음.
약간 희화화 자기가 생각해서 그런지 물론 김안방이라고 하는 거는 존중의 의미는 또 안 담겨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빵으로부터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던 거예요.
음.
그렇겠지. 예.
우리가 아무리 좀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좀 존경하거나 고마운 마음이 들면 안방 이렇게는 안
그런가. 어.
음,
이렇게는 안
하잖아.
음,
음.
그러니까 뭐
하겠지.
안방님?
다른 좀 좀 좋은 <laughs> 좋은 말을 쓰거나 뭐
예. 아니 뭐 여사 이렇게 해놓겠지.
음.
여사라는 말을 하기 싫으면 뭐 좀 예쁜 말을 쓰거나 이랬지.
예.
누가 안방, 바깥방, 건넌방 이런 말로 저장을 해놔요.
아니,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김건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고의 법조 엘리트들을 투입했다고 얘기했는데 이 엘리트들이 이게 불법인지 위법인지 몰랐을까요?
아,
그러니까 알죠.
그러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다 아는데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알죠.
이 권력이 작동하는 메커니즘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가 어쩌다 보니까 거기 지금 부품으로 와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예.
저는 그게 반영된 지칭이라고 봅니다.
예.
예. 와, 이게 어찌 됐건 그러다 보니 특검에서 의심하는 것처럼 김건희의 그런 법적인 그 소위 말하는 리스크들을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다 동원해봐도 뭐가 안 먹히니까 계엄, 내란으로까지 이어졌던 것 아니겠느냐.
음. 맞아요. 네. 최종 선택지에 내란이 있었던 겁니다.
예.
예.
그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내란 특검이 김건희를 들여다본다. 그러니까 그동안은 김건희는 김건희 특검이 들여다봤었는데 이렇게 연결되고 있는 지점들에 대해서 중요하게 좀 볼 필요가 있겠다.
그랬죠.
근데 오월 달에 김건희가 진짜 바빴어요.
음.
음.
이 오월 십육일 날 그 캄보디아 총리 부부하고 만나기 바로
맞아요. 예.
음.
직전까지도 예, 안 나온 백오십삼 일 동안
공식 석상에 안 나왔었죠. 예.
디올백 때문에.
안 나오면서 자기는 여기에다가 박성재 임명시키고 그다음에 김주현 나중에 임명시키고 그냥 송경호 불러가지고 뭐 좀 혼 좀 내주고 말 안 들으니까 이원석이랑 둘이서 절로 가라 그러고 또 쫓아내고 그리고 송경호 중앙지검장은 사실은 보이지 않는 손으로 그림을 되게 잘 그리는 사람으로 기획통으로
김주현, 예. 음. 음.
음.
알려져 있어요.
아, 아하.
이 검찰에서. 그래서 이 사람이 예, 그다음에 이제 쫓겨나가지고 사실은 나중에 이제 좀 엉망이 됐지만 현실적으로는 이 사람들 사실은 너무 징글징글 해가지고 아마 이원석하고 둘이서 반기를 좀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황제 출장 뭐 이런 것들, 예. 음. 지금 뭐 아시다시피 그런 이후에 그 소위 말하는 그 출장, 그 뭐 콜검 이렇게 불렀던, 아, 그러면서 이제 소위 면죄부를 주면서 무혐의를 주고, 어, 이런 것들이 오히려 사실은 어찌 보면 더 트리거가 돼서 국민들을 화나게 만들었던 장면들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요. 그 정도의 인식이 없는 거예요.
예.
김건희 씨 머리에는.
음. 자, 그러면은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내란으로까지 이어졌던 것 아니냐라는 의심은 할 수 있는데, 그럼 특검 수사 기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걸 증명해낼 수 있느냐, 수사를 통해서 어디까지 접근할 수 있을까?
안 남았죠.
저는 이제 그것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걸 법적 처벌이라는 것을 할 수 있을까?
음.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직권남용이라고 했을 때 직권이 있어야 남용해서 처벌하는
음.
그러니까 안방한테 직권은 없잖아.
건데, 아,
음.
어.
김건희한테 이 직권이 있을 것이냐, 아니면 청탁금지법
아니 근데 그거 최, 최순실 씨하고 얘 똑같은 거잖아요.
공동체.
공동체.
최순실 씨도 그때 원래 아무런 권한이 없는 사람이고 아무런 직위가 없는
공동체로
음.
뇌물죄로 인정이 되고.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 어,
그걸 만든 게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이
한동훈 아니에요.
음.
어.
경제공동체라는 이름을 집어 넣어가지고 박근혜 거를 여기다 연결시켜줬잖아요.
예. 음흠.
근데 그 와이프 왜 못해요? 당연히
그
그럼
할 수 있죠.
그래서 내란
무슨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운명 공동체지.
공동체.
운명 공동체, 내란 공동체.
아니 내란 공동체.
이해관계
아,
음.
아,
공동체 뭐 별게 다 들어가겠지.
음.
그래요.
근데 그래서 그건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봐요.
예, 그쪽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음.
예, 저희가 뭐 결정됐으니까.
음.
예.
예?
내란 공동체로 가라.
<laughs>
아, 결정 내란 공동체로.
예. 그래서 최순실도 어쨌든 대기업들한테 뇌물 강요한 부분, 그다음에 진짜 본인 뇌물 부분, 그다음에 직권남용, 블랙리스트 뭐 직권남용 이렇게 있거든요.
그렇죠. 예.
십팔 년 정도 나왔는데, 네, 십팔 년 육 개월인가?
발음에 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하여튼 뭐
예.
음, 십팔 년 나왔어요.
그렇게 나왔는데 그 그렇게 가면 된다.
어.
그렇게 우율하면 된다. 그리고 윤석열이 지금 재판에도 나와갖고 마치 검사인 것처럼 막 증인들 신문하고
음.
<laughs> 예.
그러잖아요. 도, 돌아가는 길에 물어보면 된다. 그 경제, 경제 공동체 누가 한 거냐. 네.
예. 아, 이게 직연 판사가 센스가 있으면 그런 거 좀 물어보면 좋은데.
예.
예.
맞습니다.
절, 절대 안 물어보겠지. 그런 센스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최근에 그 직연 판사 재판 보니까 이제서야 뭔가 그 방청석에 있는 사람들 일어나니까 윤석열 들어올 때 거기는 일어나더만.
음. 음.
그 일어나니까 아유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뭐 이런 걸 이제 막 하더라고요.
네, 약간 지휘를 좀 적극적으로 한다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예. 참나. 예.
그리고 윤석열 말도 못하게 했는데 결국 윤석열 말할 거 다 하고, 음, 그렇게 했죠.
다 할 거 다 하죠. 그 재판장님 제가 한마디 좀 해도 되겠습니까? 아유, 그 그러시면 안 돼요. 이랬는데 아 그게 아니라 뭐 얘기하니까 다 듣고 있어 또.
음.
희한한 재판입니다.
아, 그리고 이분은 사과를 진짜 잘해요. 사과 재판부라고 해야 되겠어요.
음.
아 직연.
예, 예.
음.
그,
지 그래서 지 excuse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아, 진짜?
예.
G excuse.
예.
예.
말끝마다 excuse 한다고.
예.
어.